매주 일요일마다 다운증후군이 있는 희망이를 위해 달려온 별가람고등학교 김예림입니다. <laughs> 제 진로 희망이 어, 초등학교 선생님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전에 미리 교육 관련한 봉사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, 찾아보던 중에 다행스럽게도 여기 생각나무 비비센터에서 하는 이 멘토링 수업을 수업 자원자를 모집한다는 것을 찾았고 거기에 지원하게 돼서 어느덧 삼 년 동안 희망이의 멘토로 어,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희망이와는 어, 이제 삼 년 전에 처음에 만났을 때 희망이한테 다운증후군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알, 어, 다운증후군 학생의 되게 특징들을 처음에는 찾아봤어요. 다운증후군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어, 손에 소근, 소근육, 몸에 있는 소근육이 조금 발달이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센터장님께서도 한번 말씀해 주신 적이 있어서 그걸 기억하고 어, 소근육을 조금 발달시킬 수 있는 활동 위주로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미술 쪽으로 많이 했었어요. 손으로 만드는 뭐 점토로 모형 만들기 아니면 어, 가위로 그 자, 세세하게 자세하게 오리는 그런 수업들도 진행을 했고요. 어, 그리고 뭐 조금 더 지났을 때는 나무, 나무 막대로, 나무 막대로 뭐 바구니를 만든다던가 그리고 색종이를 접어서 어, 꾸민다던가 이런 활동들을 진행을 했었습니다. 희망이 말을 잘 이해하는 데 있어서 또 도움이 된 거는 아무래도 처음에는 저도 사실 조금, 왜냐면 저도 장애인 학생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막막하긴 했어요. 되게 전문적인 지식도 없다 보니까. 그런데 그냥 희망이랑 그냥 솔직하게 진심으로 대하면서 어떤 좀 유대감도 생기면서 희망이 마음을 좀 더 알게 되고 그런 부분도 희망이와 소통을 더 잘하게 된 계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. 희망이가 점점, 어, 꼼꼼해지고 희망이만의 작품을 만들어가면서 개인적으로 보면서 되게 뿌듯해했고요. 그리고 이러한 시간들이 굉장히 보람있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이 되어서도 이런 보람찬 활동들을 더 많이 해, 보람찬 경험을 더 많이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